안녕하세요. 혁비입니다. 오늘은 드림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. 원래는 이렇게 끼워나는 거지만 그렇게 그냥 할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볼게요. 네, 먼저 스마일 얼굴. 좀 꼼꼼히 할게요. 꼼꼼히. 이러니까 뭔가 S자는 일단은 이런 두 눈이 있고요. 웃는 얼굴 쪽을 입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제부터는 원래 하던 대로. 뭔가 너무 어때요? 스마일 얼굴이 완성됐죠? 너무 가까운가? 이번엔 좀 뭔가 우울한 얼굴. 자, 여기서 문제. 사람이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갈 때는 정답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이렇게 뭔가 찡그린 얼굴이 됐죠? 뭔가 기분이 안 좋은 느낌이 뭔가 드네요. 언제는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. <coughs> 이제는 뭘 만들어 볼까요? 나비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진짜 저 간단한 나비. 그리고 다음에 공구놀이 2탄도 올릴게요. 다음에는 제가 또 창의력 있게 엄청나게 개발해서 더 재미있게 한번 찍어보려고 그러는데요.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나비를 하는 방법은 이거는 이 짝대기 두 개랑 그리고 그냥 드릴 한 개, 이거 나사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한 개 놔주고, 그리고 <coughs> X자 모양으로 한 번 더 하면 끝. 이제 다가 가운데에 있는 구멍을 쏙 넣어주고 이제 조립만 해주면, 아이고야. 자, 오늘 하고 좀 서투네 뭔가. 자, 어때요? 나비가 좀 나비 같지 않지만 그래도 나비가 아주 찔끔은 닮았죠? 그리고 제가 오늘은 끝내기 좀 아쉽잖아요? 그러니까 제가 한번 <coughs> 어떻게 할까요? 뭐를 만들지? 아하! 자, 하나, 둘, 셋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! 짜잔! 보이세요? 잘 안 보이시네. 뭐야, 잘 안 보여. 보이죠? 잠자리. 따닥따닥. 멋지죠? 어떠셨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 꾹꾹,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안녕!